전 비서 21억 원 빼돌린 혐의로 내달 항소심 시작. 도심의 화려한 빛 아래 숨겨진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진다. 한때 신뢰받던 전 비서가 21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내달 항소심에 오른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의 의문을 자아내고 있다. 과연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끌었을까? 이 사건의 배후에는 어떤 숨겨진 진실이 존재하는 것일까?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녀와 회사 간의 미묘한 관계 변화이다. 오랜 시간 동안 신뢰를 쌓아온 비서였던 그녀가 갑작스럽게 거대한 금액을 빼돌린다는 것은 단순한 배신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혹시 그녀가 직면한 개인적인 위기나 회사 내부의 압박이 있었을까? 숨겨진 스트레스 요인이 그녀의 판단을 흐트러뜨렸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또 다른 의문점은 금액의 출처와 그 용도에 대한 불분명함이다. 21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실수가 아닌 치밀한 계획과 정교한 실행 없이는 움직이기 어려운 금액이다. 그 돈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흘러갔을까? 마치 미로처럼 복잡하게 얽힌 자금의 흐름은 사건을 더욱 미스터리하게 만든다. 이 거대한 금액이 단순히 개인적인 필요를 위한 것이라기엔 의심스러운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첫째, 자금의 이동 과정에 대한 기록이 불투명하다. 금융 시스템이 정교하게 발달한 현대 사회에서 이 정도의 자금이 흔적도 없이 움직이기란 쉽지 않다. 하지만 그녀는 어떻게 이 돈을 보이지 않는 손처럼 감쪽같이 관리했을까? 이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 혹은 이미 준비된 내부 시스템이 작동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어쩌면 이 사건은 그녀 혼자만의 작품이 아닌 더 크고 보이지 않는 세력의 일부일지도 모른다. 둘째, 금액의 사용처는 더욱 미궁 속에 빠져 있다. 21억 원이란 거대한 금액은 일상적인 소비를 넘어서 목적을 필요로 하는 돈이다. 그녀가 정말로 이 금액을 자신을 위해 사용했을까? 아니면 어딘가 더 큰 판을 움직이는 자금으로 흘러간 것은 아닐까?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은폐되어야 할 비밀을 지키기 위한 대가, 아니면 거대한 내부 조직의 운영비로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21억 원은 단순한 액수가 아니다. 그것은 사건의 열쇠이자 어딘가에 가려진 실체를 밝혀낼 중요한 단서일 것이다. 셋째, 그녀가 이런 위험한 선택을 감행하게 된 배경에는 강제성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누군가의 지시 혹은 보이지 않는 압박이 그녀를 올가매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조직 내부에 숨겨진 권력구조 혹은 개인이 감당할 수 없는 협박이 그녀를 이 위험한 길로 내몰았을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
누군가는 그녀를 단순한 범죄자로 규정하겠지만 혹시 그녀는 조직의 희생양은 아니었을까? 그녀의 침묵은 혹시 뒤에 숨겨진 더 거대한 존재에 대한 두려움 때문은 아니었을까? 결국 이 의문점들은 사건의 본질을 더욱 흐리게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향한 실마리를 제공한다. 21억 원이 향한 어딘가를 찾아내는 순간 감춰진 진실과 그녀를 둘러싼 그림자 속의 존재들이 하나둘 드러날 것이다. 이 사건의 본질이 단순한 개인의 탐욕인지 아니면 거대한 음모의 시작인지 그 미스터리의 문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다. 사회적 신뢰의 붕괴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현대 사회에서 비서라는 직업은 단순한 보조 역할을 넘어 기업의 중요한 결정을 함께하는 파트너로 인식된다. 그녀의 배신은 단순히 개인의 잘못을 넘어 전체 조직의 신뢰성에 큰 타격을 주었다. 이는 기업 내부의 권력 구조나 조직 문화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든다. 마지막으로 법적 절차와 그 과정에서 드러날 진실의 실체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항소심을 통해 밝혀질 새로운 증거나 증언은 이 사건의 실체를 더욱 드러내는 계기가 될 것이다. 과연 그녀가 진실을 밝히고 무죄를 입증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깊은 음모의 실체가 드러날지 그 결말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 이 모든 의문과 궁금증은 앞으로의 항소심 과정을 통해 서서히 풀릴 것이다. 그녀의 선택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이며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지 그 해답은 시간이 지나면서 밝혀질 것이다. 한편 이 사건은 개인의 윤리적 선택과 사회적 책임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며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전 비서의 21억 원 횡령 혐의와 항소심 소식이 알려지자 언론계는 일제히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번 사건의 규모와 파장이 예상보다 거대했기 때문이다. 한 주요 매체는 그녀가 오랜 기간 신뢰받던 비서였다는 점에 주목하며 기업 내부의 허술한 관리 시스템을 강도 높게 비판했다. 신뢰라는 두 글자가 기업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라며 기업 내 관리 체계의 총체적 문제를 지적했다. 반면 일부 매체는 그녀의 행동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했다. 이건 단순한 횡령이 아니다라는 분석이 그것이다. 모 매체는 그녀가 혼자서 21억 원을 움직였다는 것은 비현실적이라며 뒤에 더 큰 세력이 존재할 가능성을 제기했다. 조용히 일하던 비서가 갑자기 범죄자가 되었다? 이는 개인의 탐욕이 아닌 구조적 문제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라는 논평이 주목을 받았다. 한편 대중의 반응을 대변하는 언론사는 더욱 격앙된 어조를 보였다. 평범한 사람들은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할 21억 원.
그 돈은 어디로 사라졌는가? 라며 사건의 불투명한 자금 흐름을 집중 조명했다. 한 방송사는 이를 현대판 금융 미스터리로 묘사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또한 언론은 그녀의 개인적인 사연에도 관심을 보였다. 일부 매체는 그녀의 심리 상태를 분석하며 그녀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배경에는 보이지 않는 압박과 숨겨진 진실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단순한 개인의 범죄라면 왜 이렇게 많은 의문이 남아있는가? 라는 의혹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 언론들은 내달 시작될 항소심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한 매체는 이번 재판은 단순히 그녀의 죄를 묻는 자리가 아니라 감춰진 진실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과연 그녀는 법정에서 입을 열 것인가, 아니면 더 깊은 미스터리만 남길 것인가? 언론의 시선이 집중되면서 이번 사건은 더 이상 개인의 일탈이 아닌 사회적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우리는 아직 진실의 반쪽만 보고 있다. 라는 어느 평론가의 말처럼 이 사건의 실체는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다.